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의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말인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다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볼 때는 의인이 있을 수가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에, 사람이 보기에 훌륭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왜 그 모든 훌륭한 사람들이 다 죄인이 되는 것이냐면 하나님은 완벽하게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님이 계신 천국은 백 퍼센트 의로 충만한 곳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훌륭해도 백 퍼센트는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흠이 있기 마련인데 그 흠이 있으면 무조건 죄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바울이 계속 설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모든 인간이, 모든 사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죄로 물들었다는 것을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머리 부분이 죄로 물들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 이런 내용인데요. 이 머리 부분은 인간의 지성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입술 부분, 입술 부분이 죄로 물들었다. 자, 이런 말씀이 이어지는데 인간의 언어가 다 죄로 물들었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 부분도 죄로 물들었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데 발은 인간의 행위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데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먼저 머리 부분, 곧 인간의 지성, 이 부분이 죄로 물들었다라는 것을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자, 인간의 지성이 전적으로 타락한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살펴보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영적 지각력이 완전히 상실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깨닫는 자도 없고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무엇을 깨닫는 것이냐면 영이신 하나님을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까 죄로 물든 인간은 어떤 모습이냐? 영이신 하나님을 깨닫는 것이 없다. 이런 말씀이 되고요. 다른 말로 하면 영적 지각력이 완전히 상실된 모습이다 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들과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걸 보고 들으면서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너희가 영적 지각, 지각력이 완전히 상실되었구나. 아, 그러니까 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구나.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들의 이런 모습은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저 자신만 돌아봐도 어, 과거에 말씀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까지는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인간이라는 존재는 처음부터 어, 이러했던 것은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에는 하나님의 에, 그 음성을 잘 알아듣고 하나님을 잘 알아보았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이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었다는 말씀인데요. 어떻게 소통이 된 거냐면 성령님이 사람 안에 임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죄가 마음에 들어오니까 이 거룩하신 성령님과 단절이 되었고, 그래서 인간의 영적 지각력, 영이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은 완전히 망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이 영적 지각력을 회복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할 일이 명확해졌지요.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위해 항상 노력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계속 믿으면 성령님이 선물처럼 우리에게 임하신다 약속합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영적 지각력이 회복됩니다. 여러분, 항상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을 묵상하고 기도에 힘쓰셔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인간 지성의 전적인 타락의 모습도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으려는 의지가 상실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으려는 의지가 상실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십삼 절 조금 더 읽어보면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여기 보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을 찾는다는 게 뭐 어떤 걸 의미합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죄로 물든 인간은 이런 모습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 거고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간이 눈도 가려져 있고 의지도 상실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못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인간들보다 먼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인간들이 하나님을 도무지 못 찾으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을 찾아오시느냐, 구체적인 걸 살펴보면 첫 번째는 양심을 두드리는 것으로 찾아오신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자, 인간 안에는 양심이라는 게 있는데, 예, 하나님의 영이 자꾸만 양심을 두드리면서 찾아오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찾아오냐면 복음 전파자를 계속 보내심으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복음 전파자가 어디에나 있는데 그 복음 전파자가 와서 예수님의 피 묻은 복음을 전해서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나님은 어느 시대건 복음 전파자를 항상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냐면 인생의 고난을 통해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인생의 고난은 하나님께로 방향을 틀게 만드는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죽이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 쪽으로 방향을 바꾸시려는, 나오게 하시려는 의도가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방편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의 망가진 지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가다 보면 이 지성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인간 지성의 타락의 모습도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선을 행하기에 무용지물이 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선을 행하기에 무용지물이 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면요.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자, 여기 보면 무익하게 되고 어, 이렇게 기록하는데 어떤 의미냐면 우유가 상해서 쓸모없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무익하게 되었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인간의 마음이, 영혼이 우유처럼 상해버려서 쓸모없게 되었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아, 상한, 우유처럼 상한 영혼에서 나오는 모든 행위는 어, 어떤 것과 같습니까? 상한 우유가 여기저기 쓰여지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상한 우유 같은 인간이 선을 행한다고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데, 우리 딴에는 선이라고 하지만 상한 우유가 상한 상태로 선을 행하니까 그 선은 진정한 선이 될 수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악한, 행, 악한 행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선한 행위를 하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그것은 결코 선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래도 선한 행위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나머지는 선하신 하나님께 의탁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는 부족하지만 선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은 하되 나머지는 하나님께 의탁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항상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공급받는 것, 아가페 사랑을 마음에 공급받아서 선한 사랑을 공급받는 삶, 아, 이런 삶을 날마다 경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성의 타락의 모습을 인정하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의 지성은 정말 타락할 대로 타락했지만 하나님을 찾음으로 성령을 보내셔서 온전한 지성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